안 갈래?
깔끔하달래? 깔끔하달래? 깔끔하달래?
아, 됐다.
둘 중에 하나 무조건
됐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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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
아, 씨발 새끼.
빨리 가서 배워 병신아.
병신아.
어떻게 하는지 배워.
실시간 채팅.
좀 누르라고.
야, 들어와봐. 저거 해봐, 병신 새끼야.
왜 그래?
뭐라고 쳐야 돼?
메이플랜드 테스트.
뭐?
메이플랜드 테스트.
네. A E 플 토리
메이플랜드 새끼야. 아, 이거 참 비공개로 바뀌었다, 씨발.
테스트 테스트. 아.
유튜브 설정.
없는데?
아, 비공개로 바꿨어 내가. 스튜디오.
뭐야? 또
콘텐츠. 공개인데?
어디 있어?
나오고 있는데?
메이플 랜드 테스트?
메이플랜드 테스트.
뛰지 말아야겠다. 김승희 씨발 이름 개새끼 안 바꿔? 본명을 하면 어떡해 이씨.
좀 눌러 병신아.
채팅이 안 돼.
본명하면 어떡하냐.
이게 왜 안 나오지?
나는 구독이 없네.
야, 물음 네가 한 거냐?
<laughs>
나 구독했어.
아, 네가 했구나. 근데 왜 난 써지질 않냐?
화질. 높은 화질. 야, 화질 어디까지 돼?
2544 1440 그건 거야. 어, 저기 4K는 안 돼. 2K밖에 안 돼.
1080?
야, 이거 화질 이거 안 돼?
사실 설정한 거야 이게. 근데 이거 설정 세부 설정하면 이거 존나 오래 걸려 개새끼야.
야, 한 단계 더 올려야지.
어, 방송 예정이래. 어, 어떻게 기다려?
아니 근데 이게 채팅이 왜 안 써지냐 이게? 그게 의문이다.
실시간 있다, 실시간. 안녕하세요.
뭐 안 써져?
노지랄.
아니 내가 못 써. 근데 뭐냐 이거?
뭐라고?
내가 못 쓴다고. 내가 쓸 수도 있어야 되는데 볼 수는 있는데 쓸 수가 없어. 말로 해야 되나? 아, 어이가 없네 씨발.
탈퇴. 차단.
<laughs> 안녕하세요, 그래.
차단.
<laughs> 병신 이렇게.
아니 이게 채팅이 왜 안 나오지?